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어요?
하루살이가 많아요.
그 잡는 중이에요?
오늘 왜 왔어요?
오늘 뭐 새로운 게 있는 것 같아서 왔어요.
저희가 뒤에 보시면 이게 거의 폐허 수준이었거든요. 어떤 시공업자랑 이제 어떤 일이 있던 관계로 여기는 그냥 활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됐어요. 뭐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
네.
일단 외면은 이래요.
외면이 하얀 색깔이네요.
이제 햇빛 차단용으로 이렇게 했고, 외면은 이렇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까요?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빨리 들어와요. 여기 모기 들어와요. 여기 조명을 켤 수 있습니다.
오.
자, 보시면 저희가 여기는 완전 사용 못하는 공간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뭐 자재도 놓을 수 있고 창고도 쓸 수 있고 기계실도 생기고, 여기가 이제 저희 기계실 겸 이제 판넬들 비치한 곳.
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트레일로 배선 정리를 해놨어요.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는 뭐 컨트롤 할 수 있는 박스들, 판넬도 이제 배치해 놓은 곳이고. 크, 그때 엉망이었죠, 맞죠?
그러니까요.
그 이 판넬에도 막 위에 천장이 없어가지고 비가 막 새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와, 저희도 이거 쓰면서 이렇게 써도 되나? 그런 마음이었죠.
전기인데 맞죠?
그쵸. 아무래도 전기를 이용하는 건데 그 마음을 알면서도 저희도 최소한의 조치만 해놓고 이렇게 할 거란 거 생각만 갖고 있다가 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저희가 이제 물탱크랑 양액기랑 뭐 놓은 기계실이고요. 원래 이렇게까지는 없었죠.
네.
근데 이제 이걸 하게 되면서 공간을 지금 이렇게 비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단계씩 뭔가 생겼네요, 다행히도.
그러게요.
근데 손해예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손해보면서 생기기라도 하니까 좋긴 하네요.
그러니까요. 보면 이제 원래 여기 천장도 없었고 비닐이랑 기본적으로 돼 있지도 않았었어요. 맞죠?
맞아요.
다 찢겨져 있고, 네.
다 비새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비닐 다 벗겨내고 이제 차광이 되는 이 재질로 저희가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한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이제 생활 공간을 구분하기 위해 이렇게 구분돼 있습니다. 그냥 <laughs> 기계실이다.
문도 달았네요. 네.
저희만의 기계실이다. 그리고 여기도 개폐기도 있어요.
맞네요. 확실히 기계실 분리를 잘 해놨네요.
네, 뭐 S 이렇게 기계실 분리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밖에도 개폐기가 있기 때문에 안에서도 이제 바람이 좀 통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통할 때는 그 시원한 바람 받고, 그래서 밖에도 개폐기가 있다.
음.
그래서 어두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알전구로 이렇게 전등을 했죠.
정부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일단 깔끔하게 되었는데 이것 보세요. 예? 키우는 겁니까? <laughs> 여기는 제가 자연 친환경적으로 아시죠?
예.
자연적으로 키우는 겁니다. 예, 데코레이션이랄까. 근데 여기도 이제 원래 한동 쭉 이어져 있던 하우스였어요. 이 길이만큼 더 뒤에 길이도 연장이 돼 있죠. 근데 저희가 분리를 또 한번 시켰어요. 거기까지 아직 사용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요 뒤에는 정글입니다.
공개합니까?
예?
공개합니까?
네, 한번 보실래요? 이건 정글입니다. 보이세요?
예.
여기 정글입니다.
이거 어떻게 정리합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하우스가 이어져 있었다는 거죠.
네.
하우스가 이어져 있어 가지고 그걸 저희가 반으로 잘라서 이제 분리를 시켰습니다. 그 뒤에는 좀 나중에 생각할게요. 일단 문을 닫아야겠다. 뭐 여기서 쉴 수도 있고, 맞죠?
네.
뭐 도구도 놔둘 수 있고 자재도 놔둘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일단 외관이 이쁜 것 같아요. 보통 작업장이나 이런 거 하면은 검은색 차광 아니면 초록색 차광 하잖아요.
그죠? 이제 사중지 뭐 차광막 쓰고 색깔도 뭐 초록색 아니면 검정색으로 사용을 하죠.
검은색. 네.
근데 저희도 그거와는 다르게 다른 소재로 이제 햇빛 차광하는 용도로 썼죠 지금.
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심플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해요. 기능상으로도.
그쵸.
여기에 좀 더 비쌀걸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아, 위에 보시면 이게 겉면과 또 안에 부직포도 또 들어가요.
음.
그리고 마지막 이 그 비닐로 또 막고, 뭐 세 겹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총 몇 중인가요?
중간에 이제 부직포가 들어간 거는 습이 차다 보니까 그 습을 이제 빨아먹기 위한 그런 용도가 크고, 그런 형태로 저희가 천장이 지금 돼 있다.
네. 음.
그리고 철골 같은 경우는 원래 있던 뼈대였고, 그 뼈대를 최대한 살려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
네. 활용 잘한 거네요, 그러면.
바닥 이거를 해놨죠. 원래는 그냥 흙판이죠.
네.
모래랑 그냥 흙만 있는 바닥인데, 솔직히 흙만 있으면 맨날 신발이나 이런 뭐 도구도 많이 더러워지고 맨날 흙먼지 날리고 그렇잖아요.
네. 그쵸.
저희도 당연히 그런 게 싫기 때문에 방수 재질의 바닥재를 깔았다. 그냥 엉망이었어. 그냥 <laughs> 그냥 여기는 그냥 무에서 유가 된 겁니다.
비 오면 난리잖아요. 질퍽질퍽거리고. 맞아요.
예, 아무것도 그냥 없는 허벌판에서 그나마 창고로 이용할 수 있고 휴식 공간을 취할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여기도 저희한테는 사연이 있던 곳이니까 없는 형편에서 뭔가가 생겼다. 더 편의시설이 좋은 게 생겼으면 어, 너무 기뻐요.
맞죠.
예, 기쁘고 좋습니다.
저희 맨날 뭐가 생기면 그러잖아요. <laughs> 멋지네.
<laughs> 그리고 또한 여기 이제 시공한 업체 쪽에도 뭐 감사하죠. 저희의 속사정을 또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근데 그분들이 뭐 공짜로 해준 게 당연히 아니고 잘 마무리 해준 거, 잘 서로의 의견 소통이 잘 됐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거, 그분들이 이건 진짜 안 되면 어떠한 근거를 대고 말씀해 주는 거, 그런 거에 이제 대화가 통해서 조금 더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를 저희도 얻은 것 같아요.
네. 다시 봐도 이쁘네요.
결론! 작업장이 생겼습니다. 또 한번 저희가 변화된 모습이 있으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이제 가볼게요.